오늘은 시월 이십삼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을 인함이라. 아멘. 아브라함의 믿음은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대를 한다든가 뭔가를 바라볼 때 가능성이 있는 쪽에다가 비중을 둡니다. 뭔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어야 바라기도 하고 기대도 하는 것이지, 불가능하다면 거기에 무슨 기대를 둘 일이 있겠습니까? 근데 아브라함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불가능한 중에도 바랐다는 겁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랐다라고 하는 이것이 아브라함입니다. 그러니까 음, 자신을 볼 때는 자기 자신을 누구보다 잘 알 거 아니에요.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나 되었으니까 자신의 처지와 형편을 누구보다 잘 알지 않겠어요. 게다가 더군다나 아들을 낳아야 된다고 하는 이 엄중한 현실 앞에서 자신을 보면 또 부인을 보면 도저히 그것이 가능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스스로가 누구보다 잘 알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불가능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어요. 내 나이가 몇 살인데 지금 그러면서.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현실을 본 것이 아니라 약속을 본 것입니다. 자신을 보면 불가능해요. 그런데 하나님을 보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고 믿었다 이겁니다. 이게 아브라함의 믿음이에요.
그렇다면 오늘 이 시대에 우리도 예수님의 재림하실 것을 수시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듣고 있잖아요. 또 성경을 읽으면서도 그 방향에다가 초점을 맞추고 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재림도 지금 우리가 보면 가능성이 없어 보이죠. 야, 이건 성경에만 있는 거지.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는 게 이게 진짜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아들 이삭이 태어나기를 바랐던 것처럼, 기대하고 있었던 것처럼 지금 우리도 똑같이 아브라함의 심정으로 예수님의 재림을 기대하고 바라보고 의지하고 믿고 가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지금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다 현실적으로 생각하잖아요. 뭔가 <clears throat> 실체가 있어야 믿으려고 하고 결과물이 있어야 그것에 대해서 인정하려고 하는, 이것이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사람들이고, 과학적으로 증명이 돼야 그것을 인정하려고 하는 것이 사람들의 모습인데, 예수님의 재림은 과학적으로 인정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때가 돼서 예수님 이 땅에 오시는 거니까. 그런데 그거, 그 예수님의 재림을 예수님이 오시기 전인데도 성경에 기록되어진 약속을 근거로 해서 바라고 믿고 기다린다면 그것이 아브라함이 가졌던 믿음과 동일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그러한 믿음을 갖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손에 잡았으니까 아, 이게 옳은 거구나, 맞는 거구나. 내가 손에 잡았고 손으로 만졌고 눈으로 보았고 그러니까 아, 그것이 가능한 거구나. 아니, 자식이 태어난 다음에 자식을 주신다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못 믿을 사람이 누가 있어요? 다 믿죠. 그, 그, 그 지경이 되면. 그런데 태어나기도 전에 믿었단 말입니다. 그리고 삼십 대, 사십 대까지만 해도 삼십 대, 사십 대의 그 젊은 나이에 알았어, 너한테 자식을 줄게, 태를 열어줄게, 이렇게 했다면 그거 믿겠지요, 다. <clears throat> 근데 칠십오 세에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받았고 그, 그 말씀을 받을 때에도 스스로는 가능성이 없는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바라고 믿었다, 그 말이에요.
우리도 똑같습니다. 현실을 보면 불가능해 보여요. 그러나 성경에 약속되어 있기 때문에 동일하게 바라고 믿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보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아직 후손이 아무도 없는데 후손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 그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을 인함이라. 아니, 지금 아들 하나도 없는데, 며느리도 없는데 어떻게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신다고 하는 이것에 대해서 믿음을 가질 수 있냐 말이죠. 현실성이 없잖아요. 인간적으로 보면. 아들이라도 하나 낳아놓고, 아니면 며느리라도 하나 얻어놓고, 그리고 이제 너로 말미암아 자식을 열을 낳고 스물을 낳고 해서 많은 민족을 삼겠다. 이렇게 한다면 그것도 어느 정도 인정해 줄 수 있는데, 아직 아브라함이 후손도 없고 아들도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아브라함이 믿었다고, 믿었다라고 하는 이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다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경을 근거로 해서 주신 약속이 있다면 그것에 대해서 확고부동하게 아브라함처럼 믿어야 됩니다. 그것을 바라고 <coughs> 믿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약속이 안 왔다면 믿을 것도 없는 거잖아요. 근데 약속을 주셨다면 그때부터 믿을 게 생긴 거예요. 약속. 그걸 믿는 거거든요. 우리가 뭘 믿어요? 약속을 믿는 거지요. 그래서 약속 있으면 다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있으면 하나님이 계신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이지 않습니까? 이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우리도 이 시대에 아브라함과 같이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고 믿는 그러한 믿음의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